안녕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조금 구하기 힘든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LF 쏘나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고요. 등급은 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의 주행거리는 네, 십이만 킬로미터고요. 네, 서울에서 가져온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을 검수 당시에 엔진이 정말 깨끗했습니다. 반짝거렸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무조건 네, 가지고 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네, 매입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지금 하체 사진, 엔진 하부 사진도 지금 네, 보여드리겠지만 네, 좀 보고 계시죠? 정말 엔진 오일팬도 깔끔합니다. 누유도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가져가시게 되면 네, 충분히 네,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아마 전차주분께서 네, 주기적으로 엔진 관리라든지 기본 네, 경정비는 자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진 오일팬이 네, 교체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만큼 엔진 오일팬을 교체하실 만큼 네, 차량 관리를 잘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네, 충전을 하시게 되면 사십 킬로미터를 전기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전기차처럼 일반적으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사십 킬로미터가 넘어가게 되면 하이브리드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기와 하이브리드를 같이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자동으로 전기와 하이브리드를, 하이브리드를 같이 조절하는 네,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하이, 기존 하이브리드보다 연비는 훨씬 네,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도 지금 이제 타고 다니는 출퇴근용 차량이, 영업용 차량이 지금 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저도 한 대 바꿔야 되는데 지금 예, 저 정말 이 차량으로 안 팔리게 되면 제가 그냥 출퇴근용으로 쓰고 싶을 정도로 네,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안 팔리게 되면 아마 제가 출퇴근용으로 아마 매입을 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제 서울에서 막 도착한 네, 그런 네, 전차주분께서 타시던 그대로의 상태고요. 그래서 이 차량도 예, 지금 좀 지저분할 수 있지만 뭐 지-, 엔진은 보시면 지저분하지도 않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그래서 지저분할 수 있지만 네, 판단하시기에는 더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요. 나중에 차량을 보러 오실 때쯤이면 네, 반짝반짝 광택이 나서 네, 충분히 상품성 있게 돼 있을 테니까 그때 한번 와서 보시게 되면 충분히 네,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좀 지저분하죠. 지저분하지만 네, 판단하시기에는 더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요. 자, 브레이크 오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네, 브레이크 오일 깨끗하죠? 네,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 걱정 없이 예, 타실 수 있고요. 자, 부동액입니다. 부동액은 네, 누가 지금 여기서 봐도 그냥 초록빛이 보여요. 그래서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비춰가지고 안으로 보시면은 깨끗하죠? 네, 그래서 엔진 상태가 네, 당연히 좋아야 되겠죠. 자, 미세 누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헤드 옆쪽이고요. 깨끗하죠? 헤드 앞쪽 깨끗합니다. 헤드 옆쪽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헤드 뒤쪽 보시면 깨끗하죠? 네, 누유가 없습니다. 자, 조금 더 뒤로 옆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예, 보이시죠?
네, 헤드 누유 일도 없습니다. 깨끗하죠. 자, 그리고 저기 뒤에 안쪽에 보시면 여기가 프론트 케이스 쪽, 워터 펌프 쪽 깨끗하죠. 누유 없고요. 그리고 헤드 옆쪽 누유 없습니다. 깨끗하죠. 아까 좀 전에도 보시, 보셨듯이 엔진 지금 하부는 정말 깨끗합니다. 더 깨끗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네, 정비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네, 지금 누유는 일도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정말 네, 깨끗합니다. 네, 시동을 걸었습니다. 하이브리드라서 시동이 안 걸리는데 일부러 에어컨을 틀었습니다. 시동을, 엔진을 돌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엔진 시동을 걸었고요. 지금 물의 진동입니다. 손으로 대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거의 진동이, 야, 끝내줍니다. 정말. 와. 네, 진동 지금 손에 느껴진 진동이랑 네, 물의 진동이 비슷하거든요. 정말 좋고요. 중요한 거 블로바이 가스. 네, 블로바이 가스가 없죠. 상태 정말 좋습니다. 네, 소리 한번 더 들어보시고요. 저 에어컨을 틀었기 때문에 네, 이제 꺼졌네요. 네, 에어컨이 충분히 돌아가고 난 다음에는 자동으로 꺼집니다. 네, 엔진은 네, 이렇습니다. 네, 네, 운전석 타이어입니다. 지금 네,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많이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잘 안 보입니다. 지금 휠 때문에 가려져 가지고. 근데 아, 여기서 보이겠네요. 보이네요. 네, 지금 절반 정도 예, 남은 것 같아요. 밑에 보이면은 카메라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절반 정도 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조인트 상태 네, 괜찮죠. 누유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뒷타이어입니다. 예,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여기서 보이네요. 오십 퍼센트 정도 네, 남아 있습니다. 네, 조수석 타이어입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네, 브레이크 패드는 여기서도 앞에 또 휠 때문에 안 보이네요. 근데 하지만 네, 여기서는 보입니다. 네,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조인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뒷타이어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여기 잘 보이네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실내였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네, 이게 네, 이게 시동이 걸렸고요. 어, 지금 이렇게 버튼 누르게 되면 네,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된다고 경고가 뜨죠. 그래서 이브이 모드는, 전기 모드는 지금 안 되고요. 어, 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이 켜질란가? 아, 켜졌네요. 네, 시동, 가속을 했고요. 시동이 바로 꺼지죠. 시동이 바로 꺼지고요.
네, 시동이 바로 꺼집니다. 네, 그래서 하지만 악셀을 밟으면 이렇게 엔진이 돌아가고요. 조용합니다. 그냥 조용하고요. 지금 에어컨을 좀 켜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에어컨을 켰기 때문에 핸들을 돌려도 의미도 없고요. 하이브리드는 아, 이거 제가 타고 싶네요. 그냥 아, 저도 바꿔야 되는데 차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네, 그냥 조용합니다. 조용하고요. 변속 충격은 당연히 없겠죠. 지금 뭐 하이브리드에다가 뭐 전기고 이러니까 뭐 그냥 변속 충격 같은 거, 네, 그런 거 없고요. 그냥 후진 한번 해볼게요. 네, 후진했고요. 또 전진해 보겠습니다. 네, 뭐, 뭐 없습니다. 네, 뭐 이런 차들은 해볼 것도 없고요. 네, 그냥 변속 충격 그런 거 없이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이 실내에서 찍는 자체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옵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룸미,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네, 당연히 블루투스 당연히 되고요. 통풍 시트, 통, 통풍 시트 다, 다 잘, 다 잘 됩니다. 네, 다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드 이런 거, 전기 모드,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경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지금 이 핸들 커버 씌워져 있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안에 그냥 지저분하지 해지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오시게 되면 핸들 커버는 네, 제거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차주분께서 타시던 아껴 타신 것 같아요. 핸들 좀 아끼신다고. 그래서 핸들 뭐 찢어지거나 뭐 해지거나 하는 부분은 핸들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시게 되면 핸들 커버는 네, 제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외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앞에가 열리죠. 여기가 이제 전기, 예, 전기 충전, 예, 포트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전기 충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깨끗하죠. 깨끗하고, 그 다음에 뒤에 여기는 네, 주유구죠. 네, 주유구고요. 네, 특별하게 네, 도색이 필요해 보진 않습니다. 그냥 좀 지저분합니다. 지저분하기는 네, 세차가 안 돼 있어서 지저분하고요. 크게 네, 흠잡을 만한 연식에 비해서 정도면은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서 세차강 등만 하면 네, 될 것 같아요. 이제 같이 이제 보신 것처럼 지금 소모품 주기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뭐 타이어라든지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뭐 부동액이라든지 아직 뭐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엔진오일만 네, 교체를 하시면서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고요.
어, 이제 전기차로도 운행이 가능하고요. 뭐 출퇴근 거리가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 이하이, 이하이신 분들은 전기로 충분히 하루에 왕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전하시면서 네, 출퇴근하셔도 되고요. 또 장거리 가실 일이 있으시면은 또 하이브리드로 또 운행이 가능하니까 또 기름 넣고 또 장거리도 또 가능한 그런 차량이고요. 그래서 예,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는, 고루고루 갖추고 있는 네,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가끔씩 이제 댓글에다가 이제 가격을 왜 안 올렸냐 하고 불만을 좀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가격을 안 올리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완벽한 판매를 하기 위해서 가격을 일부러 안 올렸고요. 왜냐하면 완벽한 판매라는 거는 성능 기록부라든지 보험 이력이라든지 이런 걸 다 서류적인 부분도 다 확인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네, 가격은 말씀을 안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지금 제가 이 영상으로 가격을 말씀을 드리는 게 이게 통신판매법에 들어가는지 또 들어가지 않는지 판단도 잘 안 서고요. 그래서 일부러 가격을 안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저는 가격을 안 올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꼭 예, 유념하시고요. 가격은 저 유튜브 설명란에 보시면 엔카 주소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엔카 주소에 들어가시게 되면 성능점검 기록부에서 사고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험 이력에서 소유주가 몇 번 바뀌었는지, 그리고 보험 이력을 사고 보험 처리를 또 얼마나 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 그 다음에 사진, 옵션 등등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네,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